2016 상반기 퇴직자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공주시가 새롭게 도입한 농업기계 임대사업을 실시합니다. 문화관광재단 설립 타당성 검토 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공주시 산림휴양마을이 개장했습니다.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2016 상반기 퇴직자와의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30일 공주시청 대회의실에서 퇴직자와 가족, 간부공무원 등 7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상반기 퇴직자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시정 발전에 기여한 퇴직자 8명에게 훈장과 포장, 공로패를 수여하고 꽃다발을 전달하며 진행됐는데요. 공주시는 공직에 입문해 청춘과 정열을 모두 바치고 퇴임을 맞은 여러분들에 감사드린다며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공주시가 올해 새롭게 도입한 임대 농업기계에 대한 임대사업을 본격적으로 실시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도입되는 임대기계는 소형 트랙터, 농업용 굴삭기 등 중대형 기종과 다목적 채소 이식기, 소형 관리기 등이며 중소규모 농업인의 여론조사를 수렴해 도입했는데요. 공주시는 임대사업의 안정적 운영과 지속 성장을 위해 임대료를 일부 조정하면서 부실 사용과 유지관리의 어려움을 점차 해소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공주시는 올해 임대사업 확대를 위해 총 5억 6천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하고 노후 기종 교체와 함께 자체 친절 교육을 하는 등 서비스의 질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공주시 문화관광재단 설립 타당성 검토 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1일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오시덕 공주시장과 부서장 등 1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문화관광재단 설립 타당성 검토 용역 최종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공주대학교 행정학과 안경섭 교수가 진행한 이번 보고회는 문화관광재단 설립의 필요성과 역할을 설명하고 위탁 대상 사무, 조직과 인력 구성안을 보고하며 진행됐는데요. 공주시는 향후 문화관광재단 용역 결과를 공개하고 주민 의견을 수렴해 조례 제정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공주시 산림휴양마을이 개장했습니다. 공주시는 산림휴양마을에 찾아오는 관광객을 위해 휴양림과 목재문화체험장, 잡초 등을 정비하며 쾌적하고 안락한 분위기 조성을 위해 힘쓰고 있는데요.
이번에 개장한 산림휴양마을은 숙박시설을 비롯한 목재문화체험장, 야영장 등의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목공예와 족욕 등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숙박시설 등의 예약과 기타 자세한 사항은 산림휴양마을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과 취업뉴스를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